가장 큰 감사의 이유라는 말씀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말씀을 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무슨 날이죠? 아까 <laughs> 기도한 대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 한 해의 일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감사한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삶을 어, 살아가면서 모든 일들이 다 감사하기만 한다면, 감사한 일들만 가득한다면 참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 그렇지 못한 현실들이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어, 감사만 하면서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가득하다고요. 하지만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못하려 하면 감사하지 못할 일들 투성이고요. 감사하려고 하면 감사할 수 있는 일들 투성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감사하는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따지는, 남 탓하는 그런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어, 당연히 감사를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것들로 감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왜 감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과 함께 힘차게 삶의 발걸음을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좀 읽어볼 텐데요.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자, 사람은 누구나 다 죽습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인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는 모두가 다 평등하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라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아무리 대단한 업적을 쌓았다 할지라도, 세상에서 아무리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들도 결국에는 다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선하게 살았든 악하게 살았든, 부자로 살았든 거지로 살았든, 지배자로 살았든 굴복자로 살았든 사람은 누구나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공평한 것입니다.
세상은 이 죽음이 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 비밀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들어도 알 수가 없고 알려줘도 말해줘도 알 수가 없는 이 믿음의 사람들만이 알 수 있는 비밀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알지 못하지만 이 은혜 받은 자들은 그 비밀에 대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은혜 받은 자들만이 알 수 있는 비밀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우리는 그 놀라운 비밀을 알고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비밀이 뭐예요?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라 그 마지막 나팔의 순간에 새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변화가 돼요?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무서운 것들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뭐 고소공포증, 뭐 누군가는 물공포증, 누군가는 뭐 폐쇄공포증 등등 어떤 이런 공포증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뭐 밤에 어두운 길을 혼자 다니는 것, 묘지에 혼자 있는 것, 뭐 무서운 놀이기구를 타는 것 등등 그러한 것들이 무서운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하나 하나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에 그 최종 종착점에는 죽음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왜 무서워요? 귀신이 나를 죽일까봐. 밤에 혼자 다니는 게 왜 무서워요? 이상한 사람이 만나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놀이기구가 왜 무섭습니까? 그럴 일이 없지만 만에 하나 있는 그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순간으로 인하여 그 놀이기구가 잘못되면 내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의 공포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누구든 예외 없이 죽음 앞에서는 공포가 몰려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죽음이 왜 무서운 것이겠어요? 그것이 삶의 끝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 그대로 죽음은 끝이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너무나 명확하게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계속 이어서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절과 오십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육체는 결국엔 어떻게 된다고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결국에는 죽게 되고 그 죽게 되면 우리의 몸은 썩어지게 됩니다. 그것에 대해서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다시 입겠고 죽지 아니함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곧 사망을 삼키고 그 사망을 이겨낸다는 것이에요. 자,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두려움의 원인은 결국엔 죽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죽음이 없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겠어요? 그러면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의 결국은 죽음인 것인데 그 죽음이 없는 곳에선 두려움이 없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공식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요. 어둠 속에서 혼자 있는 것이, 묘지에서 혼자 있는 것이, 깊은 물 속에 있는 것이, 높은 곳에 올라서서 내려다보는 것이 전혀 두렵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죽음이 없기 때문에. 죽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전혀 두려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천국에서는 기쁨과 감사함밖에 없다는 것이 이 공식 때문이라는 거죠. 궁극적인 죽음의 두려움 자체가 없기 때문에 두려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담하고 용기 있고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도 죽음 앞에 서는 순간 그 공포감이 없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 어느 누가 죽음 앞에 두렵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다시 부활을 한 그 순간에는 그 죽음의 공포가 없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큰 두려움이 없는 세상 속에서 무엇이 두렵겠냐는 것이죠. 그렇게 이어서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을 계속해서 볼까요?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자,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으니까 어떤 모습이 나옵니까? 자신 있게 죽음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냐? 사망은 무엇이었습니까? 죄의 삭시였습니다. 죄로 인해서 들어온 것이 사망이라는 것이었다고요. 최초의 아담이 죄를 저지름으로 인해서 그 죄의 결과로 인류는 죽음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단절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됐다는 거죠. 영원이 아닌 제한된 삶 속에서 자신의 수고와 자신의 노력으로 얻어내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는 그 무한한 공급에서 유한하고 제한된 삶을 살게 되었다고요. 그렇다면 구원이라는 것은 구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구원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죄의 삯으로 얻게 된 사망을 예수님의 희생 덕분에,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하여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다시 원래 창조의 목적된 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영생이라고 얘기하고 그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을 구원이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이 아담의 죄로 인해서 죽음을 얻게 되었지만 예수님의 공로로 인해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고 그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닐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고 두려운 것이 되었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그 죽음으로 인하여 영원한 삶에 대한 그 생명을 얻게 되는 그 시작을 하게 되는 시작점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진 믿음이 있는 자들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이죠. 구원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죽음이라, 죽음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아예 사라지게 되는 것이라고요. 그 죽음이 끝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죽음부터 새로 시작되는 시작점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십칠 절입니다. 오십칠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승리입니까? 사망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의 승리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얻어내서, 뭐 돈을 얻어내서, 뭐 맛있는 것을 먹어서 감사한 것들 중요하죠. 어떤 모든 삶 가운데서 감사가 넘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로 감사할 수 있는 것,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영생이 보장된 자들이라고요. 이 감사는 차원이 다른 감사인 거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것 같습니다. 자, 교도소 감옥에 갇힌 죄인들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교도관이 어떤 죄수에게는 밥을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특혜를 주고 또 어떤 죄수에게는 샤워를 마음껏 할 수 있는 특혜를 줬습니다. 또 어떤 죄수에게는 쉴 수 있는 시간을 더 주는 특혜를 준 거죠. 그런데 어떤 죄수는 야, 너 석방, 이런 <laughs> 특혜를 주는 겁니다.
형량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거나 무기징역인 죄수가 바로 석방을 누리게 되는 특혜를 얻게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교도소 안에서 밥을 많이 먹는 것이, 그 교도소 안에서 샤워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이, 그 교도소 안에서 쉬는 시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것이 뭐가 부럽겠습니까? 나는 석방이라고요. 감옥이 아닌 따뜻한 내 집에서 자유롭게 내 맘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자유를 누리게 된다고 하면 그 어떤 감사보다 차원이 다른 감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받은 은혜가, 우리가 받은 구원이 이것보다 더하면 더한 큰 어마어마한 혜택이라는 것이에요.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세상에서 돈 많은 것, 세상에서 좋은 집에 사는 것, 세상에서 좋은 차를 타는 것 좋겠죠. 돈 많은 사람들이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옷을 입을 수 있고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음식 먹을 수 있겠죠. 남들보다 조금 더 편하게 살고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것들 누릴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은 유한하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끝이 있다는 거예요. 길어봐야 백 년도 안 되는 그 시간 속에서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것들 조금 누려보는 것뿐입니다. 우리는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남들보다 조금 부족한 삶을 조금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남들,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이 더 누리는 거 나는 조금 덜 누릴 수 있다고요. 그러나 우리는 영원한 곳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그 은혜를 누리면서 영원 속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가끔 군대를 전역한 남자들이 이런 대화를 할 때가 있거든요. 아, 나는 일억 줘도 다시는 군대 안 간다. 공감하시나요? 네. 일억에는 안 간다고요. 그런데 이 대화에서 금액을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군대 일 년 육 개월 다녀오면 삼백억 준다고 하면 가겠어요? 가죠. 저도 갑니다. 네. 무조건 간다고요. 왜요? 삼백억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일 년 육 개월만 고생하면 받을 수가 있다고요.
안 가는 게 멍청한 겁니다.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군대를 다시 들어갔어요. 일 년 육 개월 군복무를 하는 동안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힘들겠죠. 군대는 힘듭니다. 군대는 힘든 곳이에요. 그러나 그 군 생활을 하는 것에 대한 마음가짐 자체가 아예 다른 것입니다. 물론 군대를 들어간 모든 남자들이 다 자신의 전역 일자를 기다리면서 버티면서 그렇게 군 생활을 하는 것은 누구나 똑같겠습니다만, 이 그냥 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월급 오만 원 받으면서 십만 원 받으면서 군 생활을 하는 군인과 나에게 주어진 특혜, 일 년 육 개월을 복무를 하고 나면 삼백억을 너에게 입금하겠다는 그 특혜를 받은 사람의 그 군 생활이 같겠냐고요. 그 마음가짐이 같겠냐는 겁니다. 그 시간이 마냥 힘들기만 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군대를 들어간 사람에게 일병이 되면 뭘 할 수 있고, 아, 상병이 되면 뭘 할 수 있고, 병장이 되면 뭘 할 수 있는 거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눈에 들어오겠냐고요, 그 정도의 혜택들이. 그런 것들에 전혀 욕심이 나지가 않는 것입니다. 전역 후에 받을 그 삼백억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포상이 있기 때문에 상병 때 못하는 거, 병장 때 조금 못하는 거 하나도 하나도 부당하다고 생각이 안 드는 것입니다. 그거 조금 버티면 전역하면 삼백억이 내 통장에 들어오는데 병장 돼서 누울 수 있는 거? 아, 안 누워도 상관없다고요. 상병 돼서 주머니에 손 넣을 수 있는 거? 아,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전역했을 때의 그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는데 군대 안에서 일 년 육 개월에 얻을 수 있는 혜택 중요하지 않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백 년도 안 되는 삶 부럽지가 않은 겁니다. 왜요? 그 뒤에 얻게 될 우리의 그 면류관, 우리의 그 은혜로운 그 영원한 삶 속에서 영원히 얻게 될 그 영광이 이 세상에서의 삶과는 차원이 다른 그러한 삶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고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께 이러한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오십팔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자, 우리는 그렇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절대 헛되지가 않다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여러분 가운데에 분명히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구원의 확신이 제대로 새겨지지 않으면 이 진정한 감사와 기쁨이 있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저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이 있는 자들이라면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삶의 모습이 달라야 되는 것 아니냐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왜 욕합니까? 무엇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로 인하여 실망하게 만드는 것이냐는 거예요. 교회를 다닌다는 사람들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한다고 말하는 이들이지만 빛이 빛나지 않고 소금이 짜지가 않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으니 빛과 소금의 모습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진정으로 저 천국의 소망이 있는 자들이라면 세상 사람들과 뭔가 달라도 달라야 되는 모습이 나와야 하지 않냐는 거죠. 저 천국의 소망이 있다면서 왜 자꾸 세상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과 똑같은 모습이 나타나냐는 것입니다. 왜 저 천국의 소망이 있다면서 자꾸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에 똑같이 얽매이고 그것이 전부인 양 똑같이 그것을 쫓는 모습들이 나오냐는 것입니다. 저 천국의 소망이 있는 자들이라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야 하지 않겠냐고요. 부럽지 않아야 하지 않겠냐고요. 저 세상 사람들이 쫓는 것과는 다른 것을 쫓아가는 그 모습들이 나타나야 하지 않냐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조금 못 살아도, 내가 이 세상에서 조금 부족해 보여도 기뻐할 수 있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다 가지려 하고 쟁취하려 하는 것들을 갖지 못하고 쟁취하지 못해도 감사할 수 있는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나에게는 그것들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것들이 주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가치를 알기 때문에 세상에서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보다 하나님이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에 힘쓰고 수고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은혜를 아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내가 그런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그 행위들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다른 종교들은 구원을 얻기 위해 그 행동들을 합니다. 내가 그 구원을 얻기 위해 그 돈을 지불을 하고 그 행위들을 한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구원을 얻기 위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한다는 것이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봉사와 섬김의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 힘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뛰어나서 능력이 대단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할 수 있게 해주시니까 그 은혜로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것이 맞을까? 이런 생각으로 불안해서 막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뭐라도 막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우리는 그 정도의 수준에 있으면 안 된다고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이 살아가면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불안한 하루하루를, 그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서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감사함으로 맡은 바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각종 봉사와 섬김의 일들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려져야 한다고요. 나의 삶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모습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께 부활의 소망을 약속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제 어느새 새로 맞이했던 이천이십사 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되는 그 시간 앞에 서 있기도 하죠. 여러 변화들 속에서 불안과 기대가 공존하는 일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그 어떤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떤 상황과 어려운 일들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죽음을 이기시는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승리를 약속받은 자들임을 다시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여러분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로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이끌어 오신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또한 앞으로도 계속해서 내 삶을 그렇게 이끌어 가실 주님을 기대하시면서 주님을 만나게 될 그날까지 감사로 그 모든 삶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잠깐 좀 기도를 할 텐데요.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눈을 감으시고, 주님, 내가 이 세상의 것들로, 이 세상의 일들로 쓰러지고 낙담하고 넘어지는 일들이 없기를 원합니다. 내가 세상의 상황과 환경들로 인해서 넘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삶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진 자답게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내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일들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 일희일비하지 않게 하시고 나의 진정한 소망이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안한 하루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각자의 고백을 함께 올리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